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8번 문제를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8번. 자, 28번 문제 잘 보시면, 자, 자극에 대한 반복 혹은 지속적 노출이 이제 이렇게 되었을 때 점차적으로 감소를 발생하는 그런 과정을 뭐라고 이제 설명하느냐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28번 문제를 잘 살펴보면 실제로 우리가 이제 그 어떤 현상이 있으면 그 현상이 점차적으로 이제 줄어드는 그런 현상을 나타내는 것이죠. 자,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자, 보시기 바랍니다. 습관화라는 것이 습관화. 자, 습관화는 반복해서 가해지는 자극에 대해서 점차 점차 줄어드는 현상. 요거와 관련 현상이겠죠. 그래서 28번의 답은 습관화입니다. 그러면 이제 습관화라는 말은 뭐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예도 잘 적어 놓으시길 바랍니다. 냄새 같은 것도 잘 보세요. 처음에는 어떤 냄새에 익숙해 있다가 그 냄새가 계속 이렇게 나타나면 무슨 일이 발생합니까? 그 냄새가 계속 나오다 보면 나중에 어느 순간 그 냄새에 대해서 무디게 되는 거죠. 잘 모르게 되는 겁니다. 이런 현상들이 냄새와 관련된 것이죠. 그래서 냄새가 나중에는 잘 인지하지 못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습관화합니다. 그럼 민감화가 뭘까요? 민감화는 어떤 자극들이 있는데 그 자극들이 유사한 자극들이 있지만 특정 자극을 기억해내는 겁니다. 벨소리 같은 경우에도 이게 요즘에는 벨소리도 사람에 따라 이렇게 나눠지지 않습니까? 특별히 이렇게 자기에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벨소리가 있으면 다른 일반적인 벨소리에 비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뭐 직장 상사, 아주 조금 이렇게 힘든 상사의 벨소리를 따르게 해놨다 그러면 다른 소리에는 별로 민감 안 하다 직장 상사 벨이 딱 벨소리가 맞는 벨소리 울리면 깜짝 놀라는 거죠. 이것이 민감화입니다. 민감화. 자, 일반화 같은 경우에는 그 특정 이제 자극과 반응이 연합되었을 때 두 비슷한 특정 자극과 비슷한 현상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예를 들면 뭐 이것도 동그라미에 대해서 반응할 수 있지만 좀 작은 동그라미, 뭐 그 다음에 또 더 작은 동그라미, 이런 것들. 동그라미를 하나 학습하게 되면 중간 단계의 동그라미든 작은 동그라미, 아, 이것이 동그라미다라고 자연스럽게 가르쳐 주지 않아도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이것이 일반화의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체계화 같은 경우에는 같은 카테고리씩 이제 묶는 거죠. 동그라미는 동그라미끼리, 세모는 세모끼리. 그러면 이렇게 한 덩어리 묶고 이렇게 한 덩어리 묶고, 이것을 체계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8번의 답은 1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발달심리학의 이제 세부 항목 중에서 발달심리학의 연구 주제에 해당되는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주제에 대한 문제는 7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문제. 자, 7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7번 문제. 자, 자, 7번 문제. 그 7번 문제가 이 발달심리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이렇게 연구 주제에 해당되는 것인데요. 자, 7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 문제는 프로이드와 에릭슨을 비교하는 겁니다. 같은 동시대의 사람이기도 하고, 정신 역동에 해당되는, 정신 역동에 관련된, 역동의 학파와 관련된 정신 분석, 그죠? 분석. 정신 역동, 정신 분석 학파에 관련된 이제 유명한 학자들이죠. 에릭슨이, 프로이드가 먼저고요. 그 다음에 에릭슨은 나중에 이제 영향을 받아서, 그래서 프로이드 학파다, 이런 표현을 이제 쓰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프로이드와 에릭슨을 이제 비교할 때, 요 비교 문제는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2010년도쯤에 이 문제가 나왔고, 나중에도 이제 보면 10년도 나왔죠. 이게 앞으로 기출 문제에 자주 나올 가능성이 많죠. 이런 패턴의 문제들이 이제 잘 나옵니다. 프로이드의 심리성적 발달 단계 5단계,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발달 단계가 8단계로 있거든요. 이런 게 각각 외워놔 놓고 이걸 비교하는 걸 공부를 하지 않으면 시험 문제 풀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5단계와 8단계를 이렇게 매칭을 딱 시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 그래서 우리 책에도 이제 매칭을 시켜놨습니다. 여러분들이 매칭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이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매칭을 시켜놨는데, 이 앞쪽에 문제 해설에 보면 그 매칭을 이제 시켜놨습니다. 잘 보세요. 이제 요거는 3번 문제에 이제 이 해설이 나와 있는데요. 프로이드와 에릭슨 이렇게 매칭을 시켜놓은 이런 해설들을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기억해야 될 것은, 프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잘 보시면 구강기, 항문기에서 성기까지는 있는데 여기는 없습니다. 이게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런데 에릭슨은 8단계가 있는데 요것은 어린아이 때부터 시작해서 노년기까지, 요거는 이제 청소년, 사춘기 청소년기까지는 이것이 프로이드가 설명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에 잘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그런 것들을 이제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이 부분도 이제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보시면 프로이드와 비교해서 에릭슨이 주장하는 걸 이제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에릭슨이 주장하는 걸 잘 살펴보면, 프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초기의 경험이 성격 발달에 중요하다라고, 이것은 프로이드의 주장입니다. 프로이드.
프로이드가 주장을 했고요. 성격의 단계에 따라 발달한다. 그죠? 요거는 둘 다 프로이드와 에릭슨 둘 다 같이 주장합니다. 그런데 이 프로이드와 비교해서 에릭슨만의 독특한 것은, 자, 에릭슨은 전 생애에 통해서 발달한다라는 거죠. 전 생애. 그죠? 프로이드는 사춘기까지 끝났지만 에릭슨 같은 경우는 어린아이부터 전 끝날 때까지 전 세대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프로이드는 심리 성적 발달 단계를 이야기했다면 에릭슨은 심리 사회적, 사회 문화에 관련된 요인을 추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답은 C와 D에 해당되는 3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프로이드와 에릭슨을 이렇게 비교하는 이런 문제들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 10번 문제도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문제. 자, 10번 문제. 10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제 되게 중요한 개념들이 이것도 이제 시험에 계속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이거는 뭐 다른 시험도 임상심리사뿐만 아니라 다른 시험에도 문제가 나오는데 이제 빠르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자, 보시면 이 심리학자에서 할로와 볼비가 나오는데요. 할로라는 사람이 나올 때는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접촉 위안. 자, 제가 이제 키워드에 접촉 위안을 만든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문제에는 접촉 위안이라는 단어가 나오진 않지만 키워드에 제가 접촉 위안을 만든 이유는 접촉 위안을 주장했던 학자고요. 볼비는 애착을 설명했던 학자입니다. 자, 할로와 프로이드를 이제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프로이드는 뭘 주장했냐면 먹잇감을 주는 대상과 애착이 형성될 것이다. 엄마가 젖을 주니까 그 엄마와 당연히 애착이 형성된다라고 주장했던 학자가 프로이드입니다. 근데 이 당대 프로이드의 이야기를 코를 납작하게 했던 학자가 바로 할로라는 학자입니다. 아니다. 오히려 우유를 주고 먹잇감을 주는 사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접촉을 통한 위안, 접촉을 통한 위안을 주는 사람이 애착이 형성이 잘 된다는 것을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철사로 된 이 새끼 원숭이에게 철사로 된 엄마 모형 원숭이보다는 부드러운 천으로 된 엄마 모형 원숭이에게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함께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10분의 답은 1번이 되겠죠. 할로의 실험의 접촉 위안에 대한 실험이고 A보다는 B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낸다라가 이게 답이라고 할 수.